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시참 맞습니다.
뛰어.
잠깐만, 아, 깜짝이야.
야, 망했다. 벌써부터 사람, 아, AI.
이거 나 죽겠는데. 와, 아씨, 죽었어, 이씨. 아, 아니요?
사람이에요?
<laughs> 아, 총이 없어가지고, 아, 목숨을 걸고 싸웠네.
괜찮아요. 확인 안 칠 거 아니에요, 사람. 사람 아닙니까?
사람은 없어요, 다행히.
머리인데요? 아, 집이요? 둠이에요?
예, 둠. 둠 말고 그 총, 샷건 들고 있는 애.
아. 저 언제 저 권총, 일반 권총으로 둠 죽여본 적 있어요.
아, 일반 권총, 둠을요? 근데, 요 시간이 지날수록 근데 히어로들이 이제 공략을 많이 당해가지고
가능해요. 카트.
상대할 만하죠, 이제.
네.
1층으로 내려갈게요, 기어서.
카트.
짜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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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스.
자.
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온다.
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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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싸. 아니, 얘 뭐하냐? 얘 바보 아니야?
아, 또 죽었어, 이씨. 제 둠이에요? 둠이다.
예, 둠이에요. 야, 니 움직이지 마라. 얘 둠부화 죽여요.
아, 좋습니다. 예. 큐브님만 해주세요.
건방진 것들, 이거 카드. 런처 카드. 됐다. 이거 둠 먹었어. 이거 건틀렛 먹을래요?
어디에 뭐 먹을 거 있어요?
네, 건틀렛 먹을래요?
좋습니다.
오케이.
자, 이거 먹을게요. 왜 드세요? 왜 안 드세요? 아, 건틀렛 달라고요?
요즘 마블 스킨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, 이번 시즌. 아, 이러면 데미지 하는 거 아니야?
어이씨. 몸에 피 따랐는데요?
돈 나가도 데미지 안 이러요? 저는 저 금고를 지키고, 아, 카드 먹었어요?
네, 먹었어요, 제가.
오케이. 제가 그 녀석들 호위병들을 죽일게요.
나이스.
금고를 지키는 호위병들.
자, 가봅시다, 그쪽으로. 사람 없겠죠?
일단 방어 먹어야겠다. 저기. 예, 죽여요, 호위병들. 오, 뭐 이게 맞아?
멋져 불어.
나이스.
뭐 나이스지, 이거 엄청 좋아.
처치했습니다.
공격함성 엄청 좋아. 데미지 잘 들어갑니다.
자, 열었습니다.
아, 이다.
자, 한 분이 안 보인다? 나 저도 처그 플래시 있는데?
나도 아까 그렇게 먹었는데. 제가 여기 한 개만 갈게요. 양심 있게.
아, 안 되네, 이거?
이거 내 거다.
안 되네?
나이스.
안 되네? 여기 총소리 났죠?
아, 진짜 시즌 1, 아, 챕터 1 동안 들어갔으면 진짜 엄청 재밌을 텐데.
와씨.
사람 있네?
부상이었으면 정말 사망. 아, 까비.
하나 더 있다, 두 개, 두 개.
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 쉴드.
나이스. 쟤는 죽었고, 이미. 아! 와씨. 잘 쏘네. 잘 쏘네. 겁나 아프다. 잘 쏘네. 와씨. 어떻게 알고 쐈냐?
나이스 번.
내가 나올지 어떻게 알고 쐈냐? 나이스. 한 방 맞췄고.
이거 먹어요.
아, 맞았다. 나이스. 죽였습니다. 나이스. 케이블 스킨 개꿀.
나이스. 이거 드세요.
오, nice. Good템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왜 저기 총을 겨누시네.
하나 더 있지 않았나? 갔나?
자, 갑시다. 와, 어디 스나 쏘는데?
아니, 더 있다.
저기 많은데요? 어디, 어디, 어디?
오케이, 40, 40, 44, 24. 오케이, 컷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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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죽였어요, 제가.
아, 죽였어요?
예.
나이스.
아이템 먹자, 아이템 먹자. 냠냠냠냠, 냠냠 먹기가 아니다.
냠냠 합시다. 여기도 저기 있고요.
먹을 거 없는데?
죄송합니다. 움직이면서 쏘니까.
총알은 많네.
Nice head. Moving이 없으면 바로 죽는 겁니다.
나이스. 그래도 요즘도 이거 닌텐도라기도 좀 편한 점도 있어요. 그냥 움직이기가 좀 편하죠. 뭐야, 이거.
아, 이거 전.
아, 잠시만. 진짜 제가 펌프했어요. 모팡이 좋아요.
아이씨.
오케이, 일단 실장 간 것 같은데? 소리가 약간.
어어어, 야, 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
안 맞고. 아, 안 되지. 커트! 제가 잘랐어요, 제 고개 들었을 때.
아, 어디 스나 있죠? 와, 저 어디 쏘는 거냐? 아,
근데 진짜, 아, 맞아, 이거. 어딨어요.
붕대 먹어, 붕대 먹어.
빵 드세요. 안돌맨님.
어디요? 구상 있어요? 나이스.
아, 그렇구나.
어디요? 구상이 어디 있어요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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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, 제가 바로 보고 있습니다.
어디 있지?
이게 바로 순발력.
정말 안 보이는데?
아, 제발. 아, 젠장.
개꿀.
선물이요? 선물은 없다니까요?
아, 털렸다.
선물은 없고 이벤트는 있습니다.
하나 나 컷했어요.
아, 잘하신다. 나이스.
하나 컷. 하나 더. 오케이, 나이스.
오, 오. 승리가 보입니다.
오케이, 무조건 다 먹었고.
여기 위에. 아, 아씨, 나는 왜 자꾸 죽냐?
호린이니까.
여기 바로 위에 있거든요?
와, 잠깐만.
조심하세요.
일단 대기량이 좋을 것 같은데?
한 마리 남았네요? 자.
뭐야, 거의 1등 각? 1등 각?
Nice!
와, 나이스!
Nice!
이거 처음 입장한 거예요?
오늘 처음 했어요.
오케이, emote. 방탄 emote, 다이너마이트.
Nice. Nice!
1위, 나이스! 아, 첫 번부터 1위 엄청 좋은데.
Nice!